이번에는 정철의 사미인곡 본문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몸 삼기실제 님을 좇아 삼기시니 한생연분이며 한알 모를 일이런가. 내가 태어날 때 님을 따라 태어났는데 한평생의 인연인 것을 하늘이 모르실 것인가. 여기서 님은 임금님을 의미합니다. 당시의 상황을 생각하면 선조쯤 되겠네요. 군신관계를 남녀관계에 비유하고 있는 것으로 임과 나는 천생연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 하나 젊어 있고 님 하나 날 괴시니 이 마음 이 사랑 견졸 데 놓여 없다. 나는 오직 젊어 있고 님도 오직 날 사랑하시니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데가 전혀 없다. 과거 이미 화자를 사랑했던 상황을 노래합니다. 임을 향한 화자의 사랑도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이죠. 평생에 원하연디 한데 내자 하였더니 늙어야 무슨 일로 외우두고 그리는고. 평생 원하는 것은 님과 함께 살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늙어서 무슨 일로 외롭게 따로 두고 그리워하는가. 화자가 평생 바라던 소망이 드러나네요. 그러나 지금은 임과 떨어져서 지내는 현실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님을 매셔 광한전에 올랐더니. 엊그제는 님을 모셔서 광한전에 올라 있었더니. 여기서 광한전은 옥황상제가 있는 곳입니다. 임금이 계시는 한양 땅을 의미하겠죠. 그러되 어찌하야 하계에 나려오니. 그 사이에 어찌하여 인간 세상에 내려오게 되어서. 현재는 당쟁 때문에 탄핵받고 물러난 상태로 이때 하계는 인간 세상 전남 창평을 이야기하겠네요. 올 적에 비스머리 허틀어진 지 삼 년일세. 연지분 있디마는 눌 위하야 고이할고. 내려올 적에 비스머리 헝클어진 지 삼 년이나 지났습니다. 연지와 부는 있지만은 님이 곁에 없기 때문에 화장을 해봤자 의미가 없고 단장할 이유도 없는 것이죠. 마음에 맺힌 시름 겹겹이 쌓여 있어 짓느니 한숨이요 지느니 눈물이라. 인생은 유한한데 시름도 그지없다. 무심한 세월은 물 흐르는 듯 하는 고야.
마음에 맺힌 시름이 겹겹이 쌓여 있어서 짓는 것은 한숨이요 떨어지는 것은 눈물이라. 인생은 유한한데 시름은 끝이 없습니다. 무심한 세월은 물 흐르는 듯 빠르게 흘러가고 있네요. 임과 헤어져 지내는 화자는 근심, 걱정, 시름만 가득합니다. 이런 추상적인 관념을 구체화시켜서 마음에 맺힌 시름 첩첩이 쌓여 있어 라고 표현하였고요. 화자는 시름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자신의 처지에 대한 한탄과 함께 무심히 흘러가는 세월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염량이 때를 날아 가는 듯 곧혀오니 듣거니 보거니 느낄 일도 하도 할샤. 더위와 추위는 때를 알고 갔다가도 다시 돌아오는데 듣거니 보거니 하는 가운데서 느낄 일도 많기도 많구나. 님에게는 아무 소식 없이 세월이 흘러갑니다. 그 가운데 무엇을 듣거나 보아도 화자는 오직 님의 생각뿐이지요. 여기까지가 서사 부분입니다. 임과의 인연과 이별 후의 그리움을 담고 있죠. 본사 들어가겠습니다. 동풍이 건듯 불어 적설을 헤쳐내니 창밖에 신금매화 두세 가지 피어세라. 봄바람이 잠시 불어 겨우내 쌓여있던 눈을 헤쳐냅니다. 창밖에 심은 매화 두세 가지가 피어있네요. 이때 매화는 임을 향한 화자의 지조 있는 마음, 사랑, 그리고 계절감을 드러냅니다. 가득 냉담한데 암향은 무사일고. 이른 봄이라 가뜩이나 추운데 은은하게 풍겨오는 매화 향기는 무슨 일인고. 매화는 고전 시가에서 지조와 절개의 상징입니다. 이 매화의 향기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꽤 멀리까지 풍겨오거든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임금에 대한 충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황혼의 달이조차 벼마디 비최니 느끼는 다 반기는 듯 님이신가 아니신가. 황혼의 달이 따라와 베갯머리에 달빛이 비춥니다. 흐느끼는 듯 반기는 듯 님이신가 아니신가. 여기서 달은 임금을 의미하겠죠. 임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저 매화 꺾어내어 님 계신데 보내오죠. 님이 너를 보고 어떻다 여기실꼬. 저 매화를 꺾어내어 님 계신 곳에 보내고 싶구나. 그러면 님이 너를 보고 어떻다 생각하실까?
매화는 화자의 분신입니다. 화자의 정성과 사랑을 담아서 님에게 전달하고 싶은 것이죠. 여기까지가 봄에 관한 이야기로 임을 향한 변함없는 충정을 알리고 싶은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꽃 띄고 새잎 나니 녹음이 깔렸는데. 꽃이 지고 새잎이 나니 숲에 나무가 우거져 그늘이 드리웁니다. 봄에서 여름으로의 계절 변화가 나타나네요. 나위 적막하고 수막이 비어있다. 비단 휘장은 적막하게 걸려있고 수놓은 장막은 텅 비어있습니다. 여름이 되었지만 여전히 님은 없고 혼자 있는 화자는 쓸쓸하고 공허하기만 하죠. 이런 분위기를 좀 바꿔보려고 화자는 다음과 같은 시도를 합니다. 부용을 걷어놓고 공작을 둘러두니 가득 시름한데 날은 어찌 기뒀던고. 연꽃무늬 휘장을 걷어놓고 공작을 수놓은 병풍도 둘러봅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름이 많아서 날이 너무도 길게 느껴지는 하루인 거죠. 원앙금 버여놓고 오색선 풀어내어 금자의 견하이셔 님의 옷 지어내니 슈품은 커니와 제도도 가잘시고. 원앙이 그려진 비단 베어놓고 여러 색깔의 실을 풀어내어 좋은 자로 겨누어서 님의 옷을 지어냅니다. 솜씨는 물론이고 격식도 잘 갖추었죠. 화자는 이제 정성을 담아서 옷을 지어봅니다. 그 옷은 너무 잘 지어졌어요. 산호수 지게 위에 배곡함에 담아두고 님에게 보내오려 님 계신데 바라보니. 산호나무로 만든 지게 위에 흰옥으로 만든 상자 안에다가 그 옷을 잘 담아두었습니다. 굉장히 소중하게 다루는 것으로 님에게 옷을 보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담기죠. 그리고 님 계신 곳을 바라봅니다. 산인가 구름인가 머흐도 멀시고 산과 구름 때문에 험하기도 험하구나. 화자는 고이 만든 옷을 님에게 보내고 싶지만 산과 구름 같은 장애물 때문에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천리만리길을 니라서 찾아갈고 니거든 열어두고 날인가 반기실까. 천리만리길을 누가 찾아갈 수 있을까? 만약 이 옷이 도착하거든 님은 함을 열어두고 나인 것처럼 반기시기는 하실까?
화자는 여름에 자신의 외로움과 함께 임을 향한 정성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여기까지가 여름 이야기 하사입니다. 하룻밤 서리김에 기러기 울어낼제. 하룻밤 서리가 내릴 무렵 기러기가 울면서 날아갈 때입니다. 이제 계절이 여름에서 가을로 변화하고 있죠. 위루에 혼자 올라 수정념 거든 마리. 높은 누각에 혼자 올라서 수정알로 만든 발을 걷어냅니다. 동산에 달이 나고 북극에 별이 베니 님이신가 반기니 눈물이 절로 난다. 동산에 달이 떠오르고 북극성이 보입니다. 님이신가 하여 반가워하니 눈물이 저절로 나죠. 고전시가에서 해나 달, 북극성은 임금을 상징하는 관습적인 소재입니다. 화자는 누각에 올라가서 임금님을 떠올려보죠. 천광을 피어내어 봉황루에 붙이고저. 맑은 달빛을 님이 계시는 봉황루에 보내고 싶습니다. 누위에 걸어두고 파랑을 다 비춰요. 심산궁곡 점락같이 맹그소서. 누각 위에 달빛을 걸어두고 온 세상에 다 비추어서 깊은 산 험한 계곡같이 대낮같이 만드소서. 달빛이 온 세상에 가득 퍼지길 바라는 화자의 마음입니다. 이는 임금이 선정을 베풀기를 바라는 것으로 신하로서의 충성심이 드러나는 것이죠. 참고로 이와 비슷한 표현들을 관동별곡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백련화 한 가지를 니라서 보내신고 일희 좋은 세계 남들 다 배고저 같은 경우에는 달빛을 통한 내용이 지금 여기서 보는 구절과 매우 흡사하고요. 풍운을 언제 얻어 삼일우를 디렸는다 음의 이온불을 다 살아내어 살아 같은 부분에서는 비슷한 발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임을 향한 그리움과 선정을 당부하는 가을의 노래였습니다. 건곤이 폐색하야 백설이 한 비친제. 천지가 겨울의 추위에 생기는 막히고 눈이 가득 덮여 있습니다. 가을에서 겨울이 되었네요. 사람은커니와 날새도 그쳐 있다. 사람은커녕 나는 새도 그 자취가 끊겨 있죠. 쇼상 난반도 치움이 이렇거든 옥루 고쳐야 더욱 니러 무삼하리.
소산강 남쪽 둔덕도 추위가 이와 같거늘 하물며 옥으로 만든 누각과 그 높은 곳은 일러 무엇하리 라고 이야기하네요. 원래 소상남반은 중국의 지역입니다. 소산강 남쪽 지방인데요. 여기서는 화자가 있는 전남 창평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남쪽인 창평도 이렇게 추운데 임금님이 계시는 한양은 북쪽이기 때문에 더 추울 것이라고 생각하며 임의 안부를 걱정하고 있는 것이죠. 양춘 붙여내어 님 계신데 쏘이고저. 봄햇볕을 붙여내어 님 계신데 쏘이게 하고 싶구나. 화자는 이곳의 햇볕을 님이 계신 곳에 보내고 싶습니다. 모처럼 비챤 해를 옥루에 올리고저. 초가집 처마에 따뜻한 햇빛이 비칩니다. 그것을 님이 계신 옥루, 아까 위에 있던 옥루 고처에 올리고 싶은 것이죠. 님께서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시기를 바라는 화자의 애틋한 정성이 드러납니다. 홍상님이 치고 취수를 반만 걷어 일모수죽에 햄가림도 하도 할샤. 붉은 치마 입고 푸른 소매 반쯤 걷어 올려서 해질 무렵 대나무에 기대어 이런저런 생각이 많기도 많아집니다. 치마를 입고 있다는 것을 보면 화자는 여인임을 알 수 있죠. 해질 무렵 대나무에 기대 있는 화자는 임에 대한 그리움으로 이런저런 생각에 시름에 쌓입니다. 다른 해 수이디어 긴 밤을 고초앉아. 짧은 해가 이내 넘어가고 긴 밤을 꼿꼿이 앉아. 청등 거론 곁에 견공후 놓아두고 꿈에나 님을 보려 택 받고 비껴시니 앙금도 차도 찰샤 이 밤은 언제 셀고. 푸른 등불 걸어둔 곁에 자개로 장식한 공우를 놓아두고 꿈에서라도 님을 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턱을 받치고 벽에 기대 있습니다. 원앙이 그려진 이불은 차갑기도 차갑지요. 이 밤은 언제 셀 것인가. 임없이 혼자 지내는 외로움에 화자는 잠 못 이뤄 합니다. 여기까지가 님을 그리워하는 마음과 임에 대한 염려를 담고 있는 겨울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루도 열두 때 한 달도 서른 날 적은 더 생각 마라 이 시름 잊자 하니. 하루도 열두 때 한 달도 서른 날 잠시라도 생각하지 말자 하고 이 시름을 잊자고 합니다. 시간을 세분화해서 임에 대한 그리움과 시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맺혀 있어 골수에 깨어있니 편작이 여리후다 이 병을 어찌 하리. 시름이 마음에 맺혀 있어서 뼛속까지 꿰뚫었으니 세상 명의가 온다고 해도 이 병을 어찌 할 것인가 라고 이야기하며 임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과 이별의 고통으로 임을 잊어보려고 하지만 쉽게 잊을 수 없는 화자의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이 그리움의 병은 고칠 수 없을 것 같죠. 어와 내 병이야 이 님의 탓이로다. 아, 이 내 병은 모두가 님의 탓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병은 님을 볼 수 없어 생긴 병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쉬어디어 범나비 되오리라. 꽃나무 가지마다 간대 족족 앉았다가 향 묻은 나래로 님의 옷에 옮으리라. 차라리 죽어서 범나비, 호랑나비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나비가 되어 꽃나무 가지마다 쪽쪽 앉았다가 향기가 잔뜩 묻은 날개로 님의 옷에 옮고 싶다는 얘기하고 있죠. 임과의 사랑을 이루지 못해서 죽어서라도 님을 따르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것으로 호랑나비가 되어 님의 곁에 있고 싶다는 간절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님이야 날인 줄 모르셔도 내 님조차랴 하노라. 님은 비록 날인 줄 모르시더라도 나는 님을 따르려 하노라. 변함없는 화자의 영원한 사랑과 일편단심을 노래하며 시가 마무리됩니다. 이와 같은 발상은 속미인곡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속미인곡에서는 갑녀와 을녀의 대화로 이루어지는데 을녀가 자신의 하소연을 통해서 죽어서 낙월이 되고 싶다고 이야기할 거예요. 이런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자 이에 대해 갑녀가 이야기하는 것은 차라리 굳은 비나 되라고 말할 거거든요. 자신의 마음을 보이겠다는 보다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철의 사미인곡이었습니다. 긴 내용 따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